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곰이야, 곰이야. 예수님을 간절히 찾으면 예수님을 만난대.
그래? 그렇구나.
삭개오라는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무에 올라갔다며?
진짜? 나무에 올라갔다고?
응, 응. 오늘 우리 예배드리며 예수님을 만나자고.
그래, 좋아. 예수님!
예수님! <laughs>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안아주세요. 예수님 안아주세요. 성령님 안아주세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 안아주세요. 예수님 안아주세요. 성령님 안아주세요. 나를 꼭 안아주세요. 감사해요, 내 주님. 찬양해요, 내 주님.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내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유치부 어린이들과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성령 하나님을 초청하며 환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이신 예수, 진실하신 초대, 사랑으로 그 진리로.
깡총 깡총 깡깡총.
어이, 어이, 백 원 내놔.
아, 아, 안녕하세요, 삭개오님. 네, 백 원 여기 있습니다.
가, 가, 가.
어, 네.
아, 오늘은 돈 좀 많이 벌어볼까? <laughs>
꿀꿀꿀 토실토실하기 돼지 밥 달라고 꿀꿀꿀.
어이, 꿀꿀이. 넌 사백 원 내, 사백 원.
아니, 토끼는 백 원인데 왜 내 사백 원이에요?
너, 너 목소리가 꿀꿀거리고 마음에 안 들어. 사백 원 내, 사백 원 얼른, 얼른 내놔!
음, 사백 원 여기 있습니다. 꿀꿀꿀꿀꿀.
나는, 나는 하도리. 하도리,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 사, 삭개오님, 왜요? 얼른 천 원 내, 천 원. 넌 세금을 천 원 내야 돼. 아니, 왜 나는 천 원이에요? 너 그냥 내 맘이야, 내 맘. 어, 돈을 걷는 내 맘이라고. <laughs> 하하, 천 원 얼른 내놔, 내놓으라고. 하하하. 하하, 돈 아주 많이 벌었어. 오늘도 이 돈으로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하하하. 아하하.
안녕하세요. 난 삭개오예요. 갑자기 웃다가 왜 우냐고요? 사람들은 다 나를 싫어해요. 수근수근 거리며 내 앞에서는 아이고 삭개오님 하지만 모두들 나랑 친구가 되기 싫어한답니다. 외로워요. 너무 외로워요. 얘들아, 너희들 내 친구가 되어주겠니? 아, 외로워, 외로워. 그런데 어느 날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예수님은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죄 있는 사람들, 잘못한 사람들이랑 식사도 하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네요. 음, 친구들아, 나도 한번 가볼까요? 나도 가볼게. 쌩 예수님 만나러 가, 가봐야겠다. 아이, 아이, 좀 비켜주세요. 아이, 비켜주세요. 아, 비켜달라고요. 아, 비켜주세요. 아, 난 키가 작아가지고 예수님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어, 어휴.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가겠잖아. 안 되겠다. 그럼 저기 나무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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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영차, 영차, 영차. 어. 나무 위에 올라왔어요. 어? 어? 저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신가요? 음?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불렀어요. 삭개오야. 에? 어, 어, 예수님 어떻게 내 이름을 아세요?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네, 슈! 어, 예, 예, 예수님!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가야 하겠구나. 예수님! 예, 예, 예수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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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같이 이렇게 냄새나고 더럽고, 어, 그리고 잘못을 많이 한 욕심만 부린 저 같은 사람을 제 이름을 아시고 잘 불러주시다니요. <laughs> 예수님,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지금껏 잘못 살았어요. 예수님, 이제는 내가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다 나눠주고 혹시 내가 그냥 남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다면 네 배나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저를 만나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그래, 삭개오야, 삭개오야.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주겠다. 인자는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 왔느니라. 예수님! 와, 예수님! <laughs> 토끼! 자, 여기 사백 원!
아, 아, 아이, 뭐, 뭐지? 삭개오가 이상해졌어. 왜 이러는 거야?
꿀꿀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돈 다시 돌려드릴게요.
아니죠. 꿀꿀, 내 목소리가 마음에 안 든다더니 왜 이러는 거야?
하, 하, 하더라. 자, 여기, 여기, 여기 사천 원 있어. 어, 정말 미안했다. 미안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삭개오가 왜 이렇게 변한 거지? 누굴 만났다고? 얘들아, 삭개오 누굴 만나서 저렇게 변한 거야? 아, 예수님? 예수님을 만났다고? 어, 그렇구나. 어, 그럼 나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봐야겠다. 예수님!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늘 만나요. 안녕. 예수님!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지만 우리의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의 슬픔과 외로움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신 그 사랑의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실 거예요. 우리 함께 사랑의 예수님과 한 주간 행복하게 기쁨으로 동행하는 어, 모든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